하늘과 기술은 드론을 제작하는 드론 전문 기업이고요. 저희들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엠프롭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프로펠러 위험에 대해서는 언론을 통해서 이제 보셨겠지만, 실제로 YTN 기사를 보면 화보 촬영 중인 여배우나 그다음에 공연하던 남자 가수가 드론과 충돌해서 사고, 손가락이 절단당하는 사고까지 있었습니다. 올 6월 달에 경기연구원에서 그 드론 관련 리포트를 발표를 했는데, 지금 현재 드론 산업의 제일 큰 리스크는 충돌 및 추락으로 인한 위험이 드론 산업의 제일 큰 리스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동영상이 실제로 인체하고 똑같은 조건에 만든 마네킹입니다. 프로펠러하고 지금 충돌하고 있는데 인체를 파고 들어가서 피가 솟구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국내에서도 올 상반기에 드론 관련된 보험이 처음 출시가 됐고요. 현대해상 화재에서 보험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드론의 프로펠러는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하늘과 기술에서 특허를 출원하기 전에 선행 기술 조사를 실시했고요. 국내에 있는 화인베일리사 사무소에서 올 2월 달에 전 세계에 있는 드론 관련 130개 특허를 분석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중국의 DJI, 프랑스의 패럿, 미국의 3DR 같은 주요 드론 업체들은 비행시간과 이륙 중량을 줄이기 위한 데 포커싱을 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프로펠러의 위험성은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하늘과 기술은 프로펠러의 위험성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하늘과 기술이 지금 개발 중인 엠프롭입니다. 왼쪽에 있는 이미지를 보시면 프로펠러가 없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프로펠러를 기체 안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집어넣어가지고 팬의 형태로 저희들이 구현을 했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프로펠러 충돌로 인한 위험을 원천적으로 제거했고, 그 소음을 이렇게 획기적으로 줄여가지고 드론의 활용 분야를 넓혔습니다. 네. 저희들이 상품명으로 등록한 엠프롭은 프로펠러가 없다는 그 영문명인 non-propeller를 축약한 의미입니다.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을 보시면 프로펠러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어느 정도 그 위험을 해제하는 이런 모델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왼쪽에 있는 그 두 가지를 보시면 고속으로 비행하면서 충돌할 때 그 위험을 100% 원천적으로 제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엠프롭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일반 드론하고 저희 엠프롭하고 경쟁력을 비교해 봤습니다. 프로펠러의 위험성하고 소음